그래서 안 샀지. <laughs> 뭐 했을까? 아, 빠르게 빠르게 합시다. 강신도가 이렇게 나온다고? 어이씨, 앨리스가? 또 행운을 포기할 수가 없지. 아, 여기 선수 나왔었는데. 선지자, 강신도. 대장군이 너무 잘 나오네, 갑자기. 이러면 안 되는데. 솔직히 지금까지 맨날 행운 가다가 엿돼가지고 케이스가. 우선은 국궁. 국궁은 어디서는 쓸 수 있으니까. 국궁. 기감까지 넣고, 선봉도 아직 안 버리고, 자, 얘한테 템을 이렇게 주고. 저것이 불불도 좋다, 이거. 이런 식으로 이기는 것만 생각하자고. 좋아, 좋아, 좋아. 또 때려. 어허, 뭐야. 오이씨, 뭐야, 이거. 이건 몰랐는데. <laughs> 이건 좀 아픈데. 자, 나에게 남은 건 명사수 기관뿐이야. 자, 기감 나와라. 아, 뒤집기가 나오지, 돈, 씨. 와. 공이 없으니까 일단 이거 먹고. 아, 티모짱? 기감이다. 나이스. 나이스. 티모짱? 영호. 영호 나려면 티모짱이 필요하긴 한데. 그치만 티모짱 지금은 약하잖아. <laughs> 기다리고 있으라는 이런. <laughs> 자, 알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진이 자르반이 탱 해줘야 하니까.
아, 베인이 빨리 들어가긴 해야 하는데, 이거. 이게 잠깐 빠지고, 베인 넣어서 사성하고. 지금부터 이제 돈 모으면 돼. 지금 그거 모으면 돼. 자, 이제 시작이야. 돈 모으는 거. 지금부터가 돈 모아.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건 왜 지지? 나이스. 하, 역시 명사수기가 막. 오, 꽁승? <laughs> 꽁승 게이득? <laughs> 자, 1등 뭐 아까 보니까, 아, 2등이네. 나도 이길 수 있어. 그래, 징크스가 좀 화를 내. 그래, 징크스 나이스. 징크스한테 빨리 태우면 좀 줘야겠다. 아직은 좀 약하네. 나이스. 아씨, 역시 기관명사. 야, 야. 스킬에 치명타 하면 이제 가이드. 아, 기감. 아, 베인이 솔직히 지금 하기에는 글러 먹은 것 같고. 뜬, 뜬 하고, 강신도가 왜 두 명이지? 그럼 강신도도 넣어도 되겠다. 8로 강신도를 한 개 넣어가지고, 강신도에서 쓸만합니다. 그냥 저기 들어가겠네. 그 질리언. 오케이, good. 아주 좋아. 지다니. 여기서 뒤집기가 나온다. <laughs> 뒤집기가 나온다라. 항운하고 대장군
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
앨리스까지 딱 되고.
패끝에 뭐하나. <laughs> 때려, 때려, 때려. 진키만 안 죽으면 돼. 진키만 안 죽으면 난 천하무적이야. 나이스. 좋아. 1등이 지금 좀 너무, 너무, 너무 세가지고. 어? 아지르? 개꿀 아지르? 여기로 가야 하나? 야, 아지르 제발. 아지르 제발. 아지르 제발. <laughs> 대장의 효과가 뭐지? 추가 체력. 항원 주는 게 낫지. 넣고, 아지르가 이거 넣고, 항원, 개꿀 넣어버리고, 한 번 더. 오케이, 자르반. 나이스. 야, 질 수 없다, 이거는 진짜 이제. 와. 삼성 2개. 얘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무리 선지자여도 아짱이 스킬 쓰는 순간 다 공평해지지. 창 빗나가는 거 봐. <laughs> 뭐야? 클리스터 저거 뭐야? 저 괴물 같은 놈 뭐야 저거? <laughs> 문제가 발생했네. 못 나가. 각오해. 여기다가 사람의 욕심은 끝이었고 귀감을 갈 수 없고 세트를 가보야지. 아니네, 강신로 가기로 했지. 아, 나 또 까먹었네. 누군가 싸움꾼으로, 여기 싸움꾼이잖아. 여기 지금 세트가 없잖아. <laughs> 이거 졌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당하다니. 암살자 2등만 하자. 2등만.
아, 가구리 못 끼네. 니아 끼고, 녹차 이렇게 놓고. 자, 이 정도면 충분한데? 여기 공간랑 막아주고. 자, 얘는 어차피 쩌리들. 여기가 주딜러니까 이쪽으로만 못 오게 하면 돼. 싸움꾼이 아무리 날뛰어봤자 싸움꾼이지. 아, 이 사람만 치면 돼. 아, 뭐요? 이상하게 돌아가는데? 어쩌다 보니까 싸움꾼이 <laughs> 말 개 많죠? <laughs> 뭐야, 뭐야, 오이씨. 깜짝 놀랐잖아, 1등아. 아, 나 귀감이라고. 안 통해? 더럽게 안 나오네. 나이스. 게임 끝. 자, 여러분, 지금 게임 끝난 거를 보고 있습니다. 셋 삼성도 대주면 좋겠다. <laughs> 야, 이기지 무조건. 아이, 어딜 들이밀어. <laughs> 자, 추방자네, 여기도. 은혜, 선지자, 육지자는 아니니까. 대장 먹고 대장군을 또 한 명 주면 되지. 하, 앨리스 찌릿찌릿. 앨리스까지? 딱이죠? 대장군? 질 수가 없는데? <laughs> 질 수가 없는데? 도저히? 자, 귀감도 완성. 자, 이건 못 이기지, 제가 나를. 절대 못 이기지.
자, 여러분. 자, 우리 귀감 명사수가 개발하고 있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 절대 여기 못 들어와, 앞라인을, 얘네가. 앞라인을 못 들어. 여기는 얘네 요네를 들어오니까 이럴 때 이렇게. 지금 철의 방벽이잖아, 지금. 우리 명사수 지금 뭉쳐놓으면 더 세지, 우리. 자, 자르반 날라다니고. 후후! 자, 귀감 하데스티니 1등으로 게임을 마쳤네요. 야, 이거 점점 잘 되는데, 오늘? 야, 첫 판부터 이렇게 잘 되기 있기 없기? <laughs> 자, 귀감 하데스티니. 자, 3코스트 3개. 징크스가 컸어. <laughs> 자, 끝!
하데스티니 구독.